환자분들께서 가장 많이 질문하는 것 중에 하나가 내 눈은 라섹을 해야 될 눈인지 아니면 스마일 라식을 해야 되는 눈인지 이걸 가장 많이 궁금해 합니다. 하지만 엄밀히 얘기하면 내 눈이 라식을 해야 될 눈인 건 없습니다. 라식을 하고 싶은 사람은 있어도 라식 종류의 수술을 해야 될 눈은 없습니다. 모든 눈은 라섹이 다 가능하고 의학적으로는 라섹을 하는 게 바람직하지만 단지 라식을 하고 싶은 것이 있을 뿐입니다. 어떻게 보면 의사가 결정하는 게 아니고 환자가 결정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수술 같은 거 말고 다이어트를 해서 체중을 뺀다고 할 때 어떤 게 가장 정석인 방법이냐면 운동을 열심히 하는 것과 다이어트를 하는 거죠. 그래서 다이어트와 운동을 통해서 불편하고 힘들고 귀찮긴 하겠지만 이러면서 체중을 떨어뜨리는 것이 가장 권하는 방식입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이 이런 방식으로 하는 것이 좋긴 하지만 사람들이 귀찮고 불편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쉬운 방법을 찾으려고 합니다. 그런 게 다이어트 약물을 사용하거나 아니면 다이어트 주사제를 사용하거나 그렇지 않으면 지방을 제거하는 지방 제거술 같은 수술을 하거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역시 체중을 줄일 수도 있지만 체중 조절을 하는 그 방식 중에 운동과 다이어트를 해야 될 사람과 아니면 약물과 주사와 이런 수술을 해야 될 몸이 있냐, 그런 건 없는 겁니다. 누구나 다 이 정석 방식으로 하는 것이 좋지만 나는 너무 이런 귀찮은 것이 싫어서 약물이나 주사나 수술 방법을 하고 싶은 사람이 있는 거죠. 단지 이건 안전하고 가장 오랫동안 검증된 방법이지만 이런 방식은 안전보다는 환자의 편리함에 의한 선택이지 바람직한 방식은 아닙니다. 시력 교정술도 똑같이 나는 라섹을 해야 될 눈인지 아니면 라식 수술을 해야 될 눈인지를 의사가 결정하는 게 아니고 사실은 모두 라섹을 하는 방식이 바람직하지만 라식을 하고 싶은 사람은 라식을 할 수 있는지 병원에서 확인하고 체크해 줄 수 있는 것 뿐이지 내 눈이 라식을 해야 될 눈은 사실상 없습니다. 단지 라식을 할 수 없는 눈은 많이 있기 때문에 예를 들면 약을 복용할 수 없는 사람이나 주사를 맞으면 위험한 사람이나 수술의 대상이 되지 않는 사람이나 이런 위험한 사람이 있기 때문에 라식을 하고 싶은 사람이 있을 때 하지 못하는 걸 걸러내주는 거지 내 눈이 라식에 적합한 눈인 그런 것은 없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